수사팀 정상 출근 관련자 소환 조사도 예정. 드루킹 특검 개시, 출근하는 허익범 특검. 서울연합뉴스, 홍혜인 기자. 드루킹 댓글 조작 의혹 수사를 맡은 허익범 특별검사가 지난 이십칠일 오전 서울 서초구 특검 사무실로 출근하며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고 있다. 이천십팔 점 육 점 이칠 희항 와이너, 코, 케야, 서울연합뉴스, 강혜란 기자. 댓글 여론조작 의혹을 수사 중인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수사 개시 이후 처음 맞는 주말을 반납하고 수사에 고삐를 죄고 있다. 삼십일 특검팀은 수사를 담당하는 인력 대부분이 정상 출근해 드루킹 김동원, 사십구, 구속, 씨 진술 내용을 분석하는 한편 압수수색 등으로 확보한 증거물에서 수사 단서를 찾고 있다. 이날 허특검도 이른 아침부터 사무실로 출근해 수사팀의 활동을 세부적으로 점검하고 있다. 특검은 우선 드루킹이 특검 조사에서 한 진술을 분석하면서 추가 조사가 필요한 부분을 선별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박상융 특검보는 전날 브리핑에서 드루킹에게 포괄적 부분에 대해서 조사했고 향후 세부적인 조사는 그때그때 판단해 소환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드루킹이 특검 수사에 협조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만큼 김경수 경남도지사가 댓글 조작에 관여했는지 여부 등이 추가 수사 대상에 오를 것으로 보인다. 경제적 공진화 모임, 경공모의 핵심 멤버인 도모, 윤모 변호사의 자택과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에서 확보한 압수품들을 분석하는 작업도 주말에 이뤄진다. 특검팀은 분석을 마무리하는 대로 드루킹의 업무방해 혐의 공범으로 파악하고 있는 변호사 두 명을 소환해 조사할 가능성이 점쳐진다. 경찰과 검찰의 수사 기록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는 끝났지만 추가로 확보한 자료에 대한 분석도 이뤄진다. 특검은 전날 서울중앙지검을 통해 경찰 수사 기록 일부와 드루킹 일당이 쓰던 휴대전, 화, 노트북, 데스크톱 컴퓨터 실물 및 하드디스크 이미지 파일 등을 확보했다. 특검은 기록 분석과 더불어 주말에도 댓글 조작 사건의 관련자를 불러 조사할 방침이다. 다만 소환자가 피해자로 입건된 경공모 회원인지 등은 수사 기밀상 공개하지 않기로 했다. 에런 와이너, 코.